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또 신상이 와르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즘에 핫한 신상템들 싹 다 모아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면서 바로 리뷰 보러 가시죠. 에뛰드 엠비티아이 팔레트 글레이즈 플럼프 글로스. 이번에 에뛰드에서 팔레트, 플럼프, 글로스가 각각 세 컬러씩 출시가 됐는데 이게 요즘에 핫한 것 같아가지고 요것부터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팔레트들이 보기에는 십이 구 팔레트 같지만 이렇게 교체 이 구가 더 있어서 총 십사 구 팔레트예요. 그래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섀도우 컬러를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이 구 교체용 섀도우 자체도 케이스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관하기도 쉽고 간단하게 쓱 빼서 그냥 착 넣어주기만 하면 돼서 교체하는 것도 되게 간단했어요. 그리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 팔레트를 교체하게 되면 팔레트의 무드가 살짝씩은 달라져가지고 한 가지 팔레트로 여러 가지 무드를 낼 수 있어서 이 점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컬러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먼저 데일리 음영 컬러감들로 가득한 최애의 아이. 얘는 웜 톤에서 미지근한 톤까지 사용 가능한 음영 컬러로 가득한 팔레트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음영 메이크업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수 있는 팔레트이고 저는 이 팔레트에서 미지근한 톤의 음영 컬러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했는데 진짜 그냥 완전 데일리 음영 메이크업에 딱인 컬러감이었어요. 두 번째, 핑크 라벤더 컬러감들로 가득한 이건 아이잖아. 이건 핑크 라벤더 컬러감들로 가득해서 쿨 톤 분들, 특히 여쿨분들한테 강추하는 팔레트예요. 로즈 핑크부터 라벤더 컬러까지 다양한 컬러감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cool tone daily 메이크업에 딱이더라고요. 저는 이 팔레트에서 로즈 핑크 컬러감들로 픽하고 여기 들어있는 라벤더 컬러의 블러셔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완성해줬는데 개인적으로 이 메이크업 되게 마음에 들었었어요. 저는 이 라벤더 컬러 블러셔가 좀 엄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얼굴에 올렸을 때 핑크 기운하고 라벤더 기운이 적당히 섞여서 올라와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봄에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만인의 이상형. 이건 제대로 웜한 코랄 무드의 팔레트라 봄한 분들한테 찰떡인 팔레트예요. 화사한 코랄 컬러부터 코랄 브라운까지 전체적으로 코랄 무드로 톤이 맞춰져 있는 팔레트고 저는 생기는 코랄 무드를 듬뿍 담아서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 이 블러셔로 포인트 줘서 메이크업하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발색은 너무 여리하지도 부담스럽게 선명하지도 않은 진짜 딱 적당히 자연스럽게 발색이 잘 올라오는 편이고 또 제가 에뛰드 팔레트 리뷰할 때 늘 하는 말 있죠? 에뛰드는 펄 맛집이에요, 여러분. 이번에도 역시나 에뛰드는 펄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이 팔레트에는 내장 브러쉬도 하나 들어가 있는데 되게 납작하고 힘이 있는 브러쉬여서 라인 그려주거나 라인 블렌딩 해주거나 애교살 그림자 넣어주거나 삼각존 음영 넣기에 딱인 브러쉬여서 은근히 활용도가 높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에뛰드 신상 팔레트가 진짜 에뛰드가 각 잡고 열일했다. 아, 이래서 얘가 요즘 유튜브에서 핫한 제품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올리브영에서 지금 이 팔레트 구매하시면 기획 세트로 구매가 가능한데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구 교체 섀도우뿐만 아니라 귀여운 이니셜 키링도 같이 주더라고요. 립구, 후구뿐만 아니라 이렇게 팔구까지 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이거 기획 세트로 판매될 때 구매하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팔레트 중에서 개인적으로 저의 one pick을 꼽자면 저는 의외로 이건 아니잖아 여쿨 팔레트였어요.
제가 처음에 얘를 보고 되게 라벤더기가 낭낭해가지고 제일 손이 안 갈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했던 팔레트였는데.
핑크 컬러 위주로 메이크업을 해주고 라벤더 포인트들만 살짝 넣어주면 되게 예쁘고 daily한 쿨핑크 메이크업으로 완성이 돼서 저는 의외로 이 팔레트로 메이크업 했을 때 제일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리고 다음은 글레이즈 플럼프 글로스. 얘는 펄이 들어있는 글로스인데 plumping 기능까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이게 컬러가 핑크, 퍼플, 블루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솔직히 얘가 투명한 재질이기 때문에 이 컬러감은 발랐을 때 큰 영향을 끼치지 않아서 그냥 투명 글로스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펄감도 되게 자연스러운 편이라 입술에 발랐을 때 막 부담스럽게 펄 빡 이런 느낌 안 나고 되게 자연스럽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컬러뿐만 아니라 plumping 강도도 세 단계로 나뉘어서 나왔더라고요. 일단 이 핑크 컬러는 plumping 기능이 없어서 전혀 화함이 느껴지지 않는 무자극의 제품이고, 퍼플 컬러는 일반적으로 plumping 기능이 있는 립이다 라고 했을 때 느껴지는 화함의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냥 약하지는 않고 어느 정도 화함이 느껴지는 정도였고, 마지막으로 이 블루 컬러는 진짜 끝판왕이에요. 제가 이거 모르고 발랐다가 입술이 아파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래서 plumping 기능 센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팔레트처럼 이 글로스도 맞춤형으로 본인이 원하는 plumping의 강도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어요. 그리고 향은 거의 그냥 무향에 가깝고요. 어플리케이터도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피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 에이오유 매트 포슬밤. 이거 요즘에 진짜 핫한 제품이죠. 뭔가 올해 이렇게 포트 타입의 립앤치크를 동시에 사용 가능한 blurry하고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 유행인가 봐요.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두 브랜드에서 비슷한 제품군으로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제품이 도대체 뭐가 다를까 궁금해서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질감이 조금 다르긴 하더라고요. 먼저 공통점부터 얘기를 해드리면 둘 다 입술에 얇게 발려서 주름 끼임 없이 주름 사이사이 다 메꿔주면서 blurry한 입술 표현을 만들어주는 제품이고 매트한 마무리감이지만 입술 건조함이 그렇게까지 크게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바르고 났을 때 밀착력도 꽤 느껴지는 제품이고 다만 착색이 되는 제품은 아니어서 지속력이 좋은 제품은 아니에요. 그리고 어쨌든 매트한 마무리감의 제품이기 때문에 바르기 전에 입술 각질 관리는 꼭 해줘야 되는 제품이고 또 이게 보이는 컬러랑 실제 발색했을 때 컬러감이 살짝 다르게 느껴질 수 있는 제품군이긴 한데 왜냐면 이 본품 자체는 엄청 많은 양이 압축돼서 이 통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이 밀도 있는 색감과 얇게 떠서 발랐을 때 색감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이는 컬러보다 실제로 발랐을 때 색감이 훨씬 더 화사하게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차이점도 알려드리자면 피 푸딩팟의 질감을 정리를 해보면 퐁실퐁실 사르르예요.
수분감 있는 촉촉한 젤리 같은 제형이어서 진짜 손으로 이렇게 만졌을 때 촉촉한 푸딩 그 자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떠서 바르다 보면 진짜 부드럽게 사르르 발리는 편이고 입자나 제형감이 크게 느껴지기보다 그냥 너무 부드럽고 사르르하게 발려서 나도 모르게 진짜 그냥 다 발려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반면에 에이오유 포슬밤의 질감을 정리해보자면 진짜 제품명대로 포슬포슬이에요. 에이오유가 피보다 수분기가 훨씬 빠진 그리고 좀 더 단단한 제형이더라고요. 얇게 떠서 발랐을 때 포슬포슬한 벨벳 입자가 느껴지면서 그 입자를 펴 바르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얘도 부드럽게 발리긴 하는데 피랑은 살짝 다른 결의 부드러움이었어요. 또 향이 살짝 달랐는데 피 푸딩팟은 살짝 달달한 요거트 향이 나는데 에이오유 포슬밤 같은 경우는 그냥 무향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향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둘 다 제가 글로시 립하고도 사용을 해봤는데 어떤 글로시 립은 발랐을 때 입술에 막 끼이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또 다른 글로시 립은 딱히 제형 분리되는 느낌 없이 예쁘게 잘 발리더라고요. 어떤 건 맞고 어떤 건 안 맞아서 이 부분은 주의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여러분들은 언니는 그래서 둘 중에 뭐가 좋아요? 이게 궁금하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피 푸딩팟이 조금 더 제 취향이었어요. 왜냐면 이렇게 외관을 봤을 때 케이스도 피가 압도적으로 훨씬 귀엽고 예뻤고 또 컬러감을 봤을 때 에이오유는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컬러감이 전체적으로 다 차분한 편이더라고요. 근데 이 피 같은 경우에는 삼십 컬러로 압도적으로 다양하게 컬러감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컬러 선택의 폭이 훨씬 높아서 모든 걸 다 비교해서 따져봤을 때 저는 피가 좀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감도 몇 개 보여드리면 먼저 피 푸딩팟 위드아웃 따스함이 느껴지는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이건 라이트한 컬러감이라 블러셔 립 베이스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픽한 컬러였는데 팝업에서도 품절 대란이 났을 정도로 되게 인기 있는 컬러더라고요. 두 번째 스커트! 이건 다가오는 봄에 생기있게 바르기 좋을 만한 핑크 코랄 컬러예요. 진짜 봄맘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만한 컬러고 핑크 코랄 좋아하는 여쿨분들도 걸쳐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세븐틴! 이거 진짜 봄브라면 꼭 쟁여야 하는 완전 추천하고 싶은 컬러거든요. 약간의 형광기는 가지면서 채도가 확실하게 살아있는 코랄 레드 컬러라 진짜 입술에 발랐을 때 얼굴에 형광등 착 켜줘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다음은 에이오유 일 호 산호밤 웜 톤 베이스용 코랄 베이지의 정석 같은 컬러예요. 그래서 웜 톤 분들한테 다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감이고 보이는 컬러보다 입술에 올렸을 때 약간 생기있게 올라오기 때문에 봄웜분들이 단독으로 발라도 예쁠 것 같은 컬러감이더라고요. 다음은 코튼밤! 소프트한 쿨 톤의 핑크 장미 코랄 컬러의 느낌이더라고요. 채도 높지 않은 차분하고 소프트한 컬러라 여쿨, 겨쿨 모두에게 다 추천드리고 다만 외관 컬러보다는 좀 더 웜하게 올라오는 편이긴 했어요.
노베브 볼륨 디테일 쉐딩 팔레트. 이건 제가 출시 전부터 되게 기대를 많이 했던 제품인데 왜냐면 얘가 쉐딩이랑 파우더랑 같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쉐딩으로 얼굴에 음영감 넣어주고 이 밝은 컬러의 파우더로 얼굴에 하이라이팅을 해줘서 얼굴의 윤곽을 제대로 입체적으로 빡 살릴 수 있을 만한 제품일 것 같더라고요. 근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살짝 아쉽긴 했어요. 우선 컬러는 warm tone, cool tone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는데 쿨 톤 컬러부터 자세히 보여드리면 얘 진짜 grayish한 음영 컬러를 되게 예쁘게 잘 뺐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코 음영 넣기에 너무 딱인 컬러감이어서 저 오늘도 이 쿨 컬러로 전체적으로 얼굴에 쉐딩을 넣어줬는데 진짜 자연스럽게 착붙으로 예쁘게 올라오죠. 타사 유명한 쉐딩이랑 비교를 해보면 투쿨포스쿨 컬러보다 더 grayish하고 에뛰드 컬러보다 컬러감이 훨씬 더 진해요. 다음 웜 톤 컬러는 붉은기 빠진 되게 따스한 웜 브라운 음영 컬러더라고요. 요즘에는 살짝 뮤트한 음영 컬러가 유행이라 이렇게 노란기가 섞인 쉐딩이 많이 안 나오는 추세인데 얘는 정말 확실하게 노란기 가득한 음영 컬러였어요. 메이크메이크나 에뛰드에 비해서 노베브 쉐딩이 훨씬 노란기 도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쿨 톤 컬러는 그렇게 크게 호불호가 탈 것 같진 않은데 웜 톤 컬러는 웜 톤 분들도 살짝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싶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발색은 굉장히 선명하게 잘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거 특히나 코 쉐딩 할 때는 브러쉬에 진짜 한 번만 톡 해가지고 양 조절 해준 다음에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진짜 사용할 때 양 조절이 필수인 제품이긴 합니다. 그리고 얘네가 발색이 진하기도 하고 또 특히나 웜 톤 컬러는 노란기가 많이 들어있기도 해서 피부톤이 많이 밝으신 분들은 이 컬러감들이 너무 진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파우더도 얘기를 해보자면 피부톤이 자연스럽게 착붙될 수 있을 만한 아이보리 컬러예요. 그리고 웜 쿨 동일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앞서 말해드리긴 했지만 하이라이팅을 넣어서 윤곽을 잡아주게끔 만들어진 제품인데 이게 제 피부톤이 밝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얘가 하이라이팅이 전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얘를 얼굴에 사용하진 않고 그냥 애교살에 컨실러 해주고 그 위에 좀 파우더 처리하고 색 정리해주는 용으로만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점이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얘가 쉐딩 크기가 좀 작은 편에 파우더랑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사용하실 때 쉐딩 브러쉬 너무 큰 거 사용하면 묻힐 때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점? 같이 증정이 됐던 브러쉬도 얘기를 해보자면 콧대 음영 넣어줄 때 그리고 코 밑에 음영 넣어줄 때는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콧망울에 섬세한 음영 넣을 때 있죠? 이럴 때는 사용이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섬세한 음영 잡기는 조금 어려운 브러쉬였다. 그리고 이 파우더 브러쉬! 사실 저는 얘가 조금 애매하긴 했어요. 왜냐면 얘가 파우더 브러쉬 치고 매끈한 재질이거든요. 그리고 또 얘가 힘이 있고 되게 얇은 브러쉬예요. 그래서 얘를 파우더 묻히고 얼굴에 올릴 때 뭔가 모르게 피부에 착붙되는 느낌이 좀 덜하고 간혹가다 베이스가 뜨기도 하더라고요. 뮤드 인스파이어 멀티 픽서 마스카라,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뮤드 마스카라에 또 특히나 스키니 마스카라에 이렇게 새로운 컬러가 세 가지나 출시가 됐어요. 멀티픽서 마스카라에는 클리어 브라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에는 애쉬 브라운, 뮤트 브라운 컬러가 추가가 됐습니다. 일단 이 마스카라 제품력에 대한 얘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진짜 자세하고 꼼꼼하게 해줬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리뷰는 거기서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간단하게 정리만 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보통 컬러감이 들어있는 마스카라 같은 경우는 발랐을 때 속눈썹이 또렷함이 줄고 존재감이 줄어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웠었는데 뮤드 마스카라는 컬러감이 들어가 있어도 진짜 블랙 마스카라만큼 또렷함을 그대로 유지하고 속눈썹의 존재감 빡 살려주면서 애쉬, 뮤트, 브라운 한 방울 톡 들어간 느낌이라 묘하게 살짝 다른 컬러감으로 컬러 마스카라의 매력은 또 살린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신상 컬러 역시나 또렷함은 그대로 유지를 하는 편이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하트퍼센트 도트온 모드 탑코팅 립 플럼퍼. 그동안 국내 브랜드에서 이런 립 체인저 제품은 저는 사베님 브랜드에서밖에 못 봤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하트퍼센트에서도 출시를 하고 곧 피에서도 립 체인저가 출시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피나 에이오유 핫타입 제품이랑 이 립 체인저 제품이 올해 좀 핫하려나 싶긴 하더라고요. 우선 컬러감부터 보여드리면 얘네는 이렇게 warm, cool, mood changer로 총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는데 웜 체인저는 브릭 한 스푼 들어간 nutty 브라운 컬러, 쿨 체인저는 퍼플 핑크 컬러, 무드 체인저는 퍼플 한 방울 톡 떨어진 블랙 컬러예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써봤을 때 솔직한 후기를 말해드리자면 솔직히 얘네가 완벽하게 막 백팔십 도 립의 온도감을 바꿔주진 않아요. 그리고 얘네가 전체적으로 컬러가 다 차분해서 립 위에 얘네를 발랐을 때 컬러감이 대체로 다 차분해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 하트퍼센트 립 체인저는 진짜 막 완전히 립의 온도감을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고요. 그냥 립에 약간의 무드는 바꿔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형을 보면 얘네는 묽은 립 오일이에요. 그래서 무겁거나 끈적임은 없는데 쫀쫀한 밀착력이 느껴지는 제품은 아니어서 입술에 너무 많이 올리면 살짝 주르륵 흘러내리는 느낌도 느껴집니다. 그리고 착색은 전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먹거나 휴지로 입술 닦으면 다 날아가고요. 대신 보습감은 좀 괜찮은 편이긴 해요. 그리고 얘도 플럼핑 기능이 들어있는 제품인데 너무 약하지도 막 입술이 아플 정도로 자극적이지도 않은 그냥 딱 무난한 정도입니다. 그리고 향은 민트 향이 꽤나 강하게 나는 편이에요. 그리고 얘 역시나 아까 에뛰드 글로스처럼 팁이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긴 한데 이 팁이랑 손의 거리감이 되게 짧잖아요. 팁 크기 자체는 다른 립하고 거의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왠지 모르게 얘를 사용했을 때 뭔가 팁이 살짝 작은가 싶을 정도로 살짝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케이스 디자인 보면은 진짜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립 제품이라고 말 안 하면 매니큐어 같잖아요. 그래서 이거 디자인 자체는 개인적으로 너무 귀엽고 마음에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총평을 해보자면 솔직히 모든 컬러를 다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마음에 드는 한 컬러 정도 구매하셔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one pick 컬러도 알려드리자면 저는 쿨체인저예요. 얘가 세 가지 컬러감 중에서 딥한 느낌이 제일 덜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얘가 눈으로 봤을 때는 되게 퍼플기가 강한 핑크 컬러 같은데 실제로 입술에 발랐을 때는 퍼플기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고 맑은 핑크 기운만 느껴져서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요즘에 핫한 신상들 다 모아서 팩폭 리뷰를 해봤는데 제가 사용해보고 개인적으로 느꼈던 장단점 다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이 점들 다 고려하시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만 쏙쏙 골라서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